다음으로 도적이 넘어가도록 하죠. 예. 믹스테이프. 이번 게임에서 상대편이 낸 카드를 발견해서 복사합니다. 발견이면 하나만 복사해 오겠죠. 세 카드 중에서. 근데 상대편이 낸 카드 중에서, 그러니까 이것도 결국에선 그거 잭팟 도적 이런 거잖아요. <laughs> 재미는 있겠지만 이게 좋을까요? 솔직히 근데 모르겠어요. 저는 진짜. 아니 그러니까 이것도 메타가 느리면은 괜찮을 수 있거든요. 물론 야생에서 이딴 거 안 쓰고. 저는 이것도 그닥 별로라고 생각돼요. 이런 거. 확정 잭팟? 근데 발견도 해야 되고 상대가 뭘 쓴 걸 또 기억을 해야 되고 그게 나한테 도움이 될 건지 안 될 건지도 몰라서 사적이 여태까지 안 쓰였던 이유 중에 하나거든요. 상대 덱에 있는 카드들이 나한테 반드시 유용하는 법이 없으니까. 가장 비슷한 건 그거 같아요. 그 뭐였지? 도적 1코스트 주문 중에 이거 교섭. 물론 이건 상대 걸 아예 뺏어오는 거기 때문에 조금 다르지만은 결국 이것도 안 쓰였던 거 생각하면은 저는 별로라고 생각해요. 이런 것도. 다음 카드 넘어가도록 하죠. 브레이킹. 아군 하수인을 내 손으로 다시 가져옵니다. 그 하수인의 능력치와 속공 능력이 있는 춤꾼을 소환합니다. 이거죠. 그쵸. 훔치기류 코스트가 소모도 않고. 이게 사람들이 좀 우려하는 것 같아요. 이런 거. 급압 효과를. 근데 이거는 조금 그림자 밟기하고 아예 달라요. 솔직한 말로. 뭐가 다르냐면은 이걸로 이득 보려면은 하수인을 바운스 해야 되는데 바운스 한 거를 그 카드가 큰 거를 바운스 해야 돼요. 그림자 밟기는 하수인의 그 전함이라든지 연계가 좋은 하수인을 바운스해도 활용할 수 있는데 이거는 그걸 바운스 했을 때 스탯이 높지 않으면 이거는 그냥 막말로 약간 그 뭐였지? 양조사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솔직히 말로. 물론 그것보다 훨씬 좋죠. 1코스트기도 하고 하수인 그 스탯도 남기고 그러는데, 그래서 저는 이게 사람들이 그림자 밟기를 너무 싫어하니까 뭐 이해합니다. 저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런 거. 싫어하니까 그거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지레짐작하고 약간 싫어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그거하고는 좀 능력이 다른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저는 이거 쓰인다면은 아마 이게 4월이라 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해요. 이런 게 템포 잡고 뭐 이런 게. 그러니까 그 밥인데 필드가 유지된다. 이게 그림자 밟기가 좋은 점이 사실상 마이너스 2코 카드거든요. 그거 아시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가져온 하수인을 제값 주고 다시 내야 돼요. 이건 그 밥인데 필드가 유지되는 게 아니라 양조산대 필드가 유지된다. 이게 비슷한 거야 가장. 그래서 거인이랑 쓴다. 그렇죠. 그게 문제야. 너무 느려. 거인을 뭐 어떤 거인을 쓸 거냐도 문제고, 그 거인을 내는 것도 문제고, 그리고 그 거인을 내는데 성공했으면은 높은 확률로 그 거인만으로 게임을 끝낼 수 있게 덱을 짰어야 돼요. 뭐 비전거인 이런 거 말하는 것 같은데, 야생엔파 도적에서 <laughs> 비전거인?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를 내가 에드윈 도적했어. 미라클 도적. 그래서 에드윈 밴클리프를 막 엄청 크게 해서 냈어. 그 다음에 그걸로 상대 명치를 한 대 치고 이걸 브레이킹 썼다? 이게 too much인 거예요. 이 브레이킹 쓰는 행위 자체가 too much인 거예요. 이미 내가 내 하수인을 명치를 쳤잖아요. 그럼 높은 확률로 이길 가능성이 높아진 거예요, 이미. 그리고 나는 이미 핸드 소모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 브레이킹을 가져온 에드윈을 다시 키울 가능성도 적죠, 솔직한 말로. 크게. 그러니까 저는 이게 그렇게까지 좋은 카드는 아니다. 저도 솔직한 말로 그냥 그림자 밝게 마음가짐이 핵심에 남은 게 가장 유감스러운 거예요, 솔직한 말로. 이 카드하고 비교는 좀 아니다, 내 생각엔. 제 생각은 뭐 그런 거예요. 뭐 다를 수도 있죠. 막 이게 뭐 4월이 돼가 또 메타가 느려지니까 이 카드도 그림자 밝기급으로 막 하면서 손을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어쨌든 간에 제 생각은 이 카드는 템포를 올리는데 도움은 안 된다. 여기까지 하고 다음 카드 DJ 문어 로봇. 연계, 무작위 연계 카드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야, 이거 진짜 이거는 스탯도 구리고, 아, 연계를 계속, 연계 카드가 전반적으로 성능이 좀 안 좋기도 하잖아요, 솔직한 말로. 그래서 이런 카드를 쓸 것 같지 않죠, 솔직한 말로.
다음 카드 뭐죠? 이거는 너무 안 좋다. 조화로운 힙합. 피해를 1 줍니다. 내 무기의 공격력 플러스 3을 부여합니다. 매턴마다 바뀝니다. 어긋난 힙합. 피해를 3 줍니다. 내 무기의 공격력 플러스 1을 부여합니다. 매턴마다 바뀝니다. 이거를 아마 사람들이 좀 그 왕파 도적에 좀 생각 많이 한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왕파 도적이 문제점이 일단 첫 번째로 무기를 숨어야 되고 그거에 그렇다 보니까 이게 이제 해적 도적이 쓰이는 이유가 그냥 황새치 띵 내면 강화 안 해도 그게 왕파보다 좋으니까요. 왕파보다 그냥 4-3 무게가 바로 그냥 채워지니까 일일이 강화할 필요가 없이 그걸 하나에 압축했다. 그래서 이런 카드를 받았다고 해서 왕파 도적이 뭐 좋아진다 이런 거는 솔직히 말해서 있을 수 없는 일이라 생각해요. 제 생각엔. 무기를 이렇게 강화하는데 정규전에 또 대단한 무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또 다음 카드 긁어내는 전축. 죽음의 메아리. 마나 수정을 한 개 회복합니다. 장착하고 있을 때 연계 카드를 내면 강화됩니다. 이게 근데 하필 연계 카드를 내야 돼요. 이게 강화시키기도 어렵고, 그리고 마나 수정을 회복합니다. 하필 회복이라서 또 카드를 미리 내고 뭘 이게 좋을까요? 제 생각에는 너무 투머치인 것 같은데 연계까지 해가지고 이걸 낸다? 지금 도적 전설이 뭐가 있었죠? 핵심 바네사가 나왔죠? 바네사 나가고 저거 하나르가 들어왔고 테스는 남겼고. <laughs> 근데 이게 그 카운터 카드는 늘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게 맞아요. 솔직히 말로. 그렇게 치면은 뭐 하수인은 전부 침북에 약하고 무기는 전부 수액에 약하고 그렇긴 하니까.
어쨌든 간에 저는 이건 좋은 카드 아닌 것 같아요. 조건도 너무 빡세고 마나수정 회복하는 것도 그다지, 그러니까 이런 연계를 내는 형태하고는 좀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다음 카드 보도록 하죠. 마이크 떨구기. 카드를 2장 뽑습니다. 피날레. 내 무기의 공격력 플러스 2 부여합니다. 이 효과가 저는 약간 좀 상관된 효과라 생각해요. 아, 이 카드 유령강 대자요. 근데 유광은 마나라는 게 사실 이미 충분하잖아요, 솔직한 말로. 그래서 굳이 이런 걸 더 해야 될까 싶거든요. 물론 이게 하필 조건이 연계라서인 것도 있고, 솔직히 말해서 조건이 쉬웠으면 솔직히 말해서 몰랐긴 했어요. 연계가 아니라 다른 카드 뭐 주문을 낸다든지 였으면 와, 그러면 진짜 말도 안 될 수도 있긴 한데, 아무튼 간에 가장 큰 문제는 조건이 연계다 하필. 다시 보죠. 마이크 떨구기. 이 두 효과가 솔직히 말해서 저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이게 두 장 뽑는 건 뽑는 건데 내 무게 공격력 부여하는 거하고 이게 굳이 싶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비교할 대상이 저거 뭐 약탈, 이거 약탈 이런 카드하고 비교했을 때 공격력 2 부여하기 위해서 이런 걸 해야 되나? 망가도 야생 안 가요. 아, 그렇네. 그거는 좀 정규에서 좀 문제가 될 수 있겠네. 이거 망가하고 하면 1코스트니까 피날레 발동하기는 쉽겠네요, 이게. 그래서 저는 이게 효과가 그렇게까지 서로 잘 맞는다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은근히. 다음 카드 보도록 하죠. 슉슉 로봇. 연계. 모든 적에게 4의 피해를 무작위로 나눠 입힙니다. 이거요? 사실 그것도 그래. 내가 너무 빡빡한가? 기준이? 야생이라 그런 것도 있긴 한데. 맞아, 그것도 맞아. 개사기네 소리가 나와야 돼.
이제 너무 시대가 지나가지고 카드 효과에서 저희가 이제 만족하지 못하는 몸이 돼버렸어요, 저희는. 그쵸? 다음 카드 보도록 하죠. 이게 근데 이것도 결국 일회용이잖아요. 4번 피해 나눠 피는 게. 야, 이렇게 보니까 진짜 불꽃꼬리 전사 이거는 어떻게 나온 거야, 이게. 야, 얘는 번역도 안 돼 있네. 얘하고 얘하고 비교하니까 너무 차이나네요. 물론 얘는 이제 하필 수습생이 죽어버려가지고 같이 죽어버렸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볼 때 이거 드렉타르도 다시 롤백될 가능성도 있다고 봐요. 그렇게 이거 연계에 계속 내면은 지속되는 효과로 2씩 나눠 입히면은 의외로 가능성이 있을 수 있는데, 내가 연계카드 낼 때마다로 좀 아쉽다 이것도. 당장 저거 뭐야, 지정인 그 SI7 요원도 잘 안 쓰는데 요새. 다음 카드 보도록 하죠. 오락가락 핏 가로나. 모든 아군 하수인을 내 손으로 다시 가져옵니다. 이번 턴에 그 하수인들의 비용이 1이 됩니다. 이것도 진짜 말이 많아요, 솔직히 말로. 말이 많은데 제 생각이 남들과 좀 많이 달라 이게. 뭐 이게 그림자 밟기 효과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일단 첫 번째 문제로 이 카드요, 내 필드 다 지워버려요. 바운스 시켜요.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싶어요 사실. 왜냐면 이 카드와 비슷한 카드가 이미 여러분들 한 번씩 경험해 봤었어요. 이 카드. 이거 환영의 물약. 도적이 이 카드 썼나요? 안 썼잖아 이거. 이게 손패에 바운스 시킨다는 거는 그 하수인들이, 그쵸, 법사가 잘 썼죠 이건. 도적은 안 쓰고. 내 손패를 바운스 시킨다는 거는 그 전투의 함성이나 연기 효과가 좋기 때문에 바운스 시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환영의 물약이 훨씬 나은 거예요. 왜냐면 내 필드 유지시키니까. 필드 락 걸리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죠 사실. 그런 걸 뭐 솔직히 말해서 유광도적도 필드 락 안 걸렸었고 잘.
그러니까 정규전 물론 그때 메타가 지금과 다르다는 거는 맞는데, 그렇다고 해도 이 환영의 물약보다 이게 저게 더 구진데, 솔직한 말로 이게 환영의 물약보다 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 별로라 생각해요. 메필드 다 지워버리잖아요. 내가 원하는 대상을 또 남길 수도 없는 거고. 막말로 저는 테노가 좋다고 생각해요. 솔직한 말로. 지정이 가능한. 예. 얘가 더 좋았으면 좋았지. 굳이 저는 오락가락? 환영의 물약이 좀 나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의외로 안 쓸 수도 있다. 근데 또 모르죠. 정규는 또 4월이니까 또. 아니 그러니까 4월이니까 진짜 모르겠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카드. 음반 돌림술사. 속공 연계. 이번 게임에서 앞서낸 다른 연계 카드 한 장당 플러스 1 플러스 1 얻습니다. 연계를 이렇게 많이 썼을 때 보상으로 이런 카드 내는 건데 좋을지 모르겠어요. 솔직한 말로 이게 뒷심 측면에서 연계를 얼마나 많이 쓸 수 있으려나? 좀 한정적이지 않을까 이런 게? 그래서 저는 이것도 속공이다. 속공이라 좋은 거다? 글쎄요. 아 이게 그러니까 이거 <laughs> one turn kill. 글쎄요. 그 one turn kill 안 될 것 같고, 얼마나 키울 수 있을지가 문제인데 이걸 만족하게 만들려면 얼마 정도 키워야 될까요? 솔직한 말로. 그것도 궁금해요. 혓바닥? <laughs> 야, 그 혓바닥 해가지고 그거 뭐냐, 다크문, 이거 실라스 다크문 이걸로 해가지고, 사실 근데 이걸로 할 거면은 유광이 지금 하수인 2배 데미지라서 유광만으로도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앞에 조건이 너무 빡세. 이런 게 연계를 많이 많이 내야 되니까.
아, 참, 이거 좀 저는 이거 별로라 생각해요. 다음 카드 MC 블링트론. 전투의 함성. 두 플레이어 모두 1, 2 마이크를 장착합니다. 상대편의 마이크는 상대편이 받는 모든 피해를 1 증가시킵니다. 부서진 마이크, 황금 마이크. 이거 부서진 마이크가 상대한테 장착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은 이거 수행원 효과거든요. 야생가주 이거 공허에 물든 수행원. 이 효과인데 이거하고 이거의 차이점은 이거는 그쵸, 부분 수행원인데 이게 무기라는 거예요. 무기인 점은 장점이긴 해요. 왜냐면은 상대가 이거를 부술 방법이 도적 아니면은 무조건 무기를 따로 써야 되니까. 그리고 상대 무기를 깰 수도 있고, 하수인은 정리당하기 쉬운데 이건 깨기가 쉽지 않다. 근데 문제점이 있어요. 이 카드의 코스트예요. 5코스트나 해야 돼요. 수행원 1코스트였거든요. 그게 너무 좀 크게 지나온다고 생각해요. 수행원은 막말로 필드 해적 잔뜩 깔고 2턴에 내기만 해도, 그쵸, 필드가 깔려있는 것도 중요하고 2턴에 이거 내기만 해도 상대가 투지마에서 정리를 하려고 하지만은 그게 대처가 쉽지 않잖아요. 2턴에 냈으니까. 근데 이거는 한참을 지나서 낼 수가 있다는 게 좀 아쉽죠, 이게. 그리고 가장 큰 문제가 뭐 도적이 항상 그랬어. 이 도적 미러전 나오면은 이 카드는 사실상 한 턴밖에 못 쓰잖아요. 상대가 바보도 아니고 이거 냅두겠어? 무조건 영능 써가지고 지워버리지. 그런 것도 생각해야 되고, 이게 참 웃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카드가 필드를 반드시 잡고 있을 때만 쓸 수 있는 그런 수행원? 물론 수행원도 그런 상황에서 쓰이긴 했지만은 그게 코스트가 5배 차이가 나니까 저는 그래서 이것도 그렇게 상황이 너무 제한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4마나, 아니 5마나 타임 정확히 내 필드 잡아야 되니까. 도적은 이 정도였고, 그래서 저는 도적이 외로 이번 카드를 그렇게까지 잘 받았냐고 생각하면 아니라고 생각해요. 흔히 말하잖아요. 그때 가도왕 때 도적이 약했다. 잭팟 받기 전까지. 물론 <laughs> 그 전에 그 속임술사 이런 거 나와가지고 이게 하스스톤 옛날 같지 않다는 것 좀 보여준 반증이기도 해요. 옛날에 이런 거 냈다? 앞으로 도적은 절대 그 큰 주문들을 받을 수 없게 만들어놨어요. 요새는 그냥 미니팩에 바로 내줘. 잭팟을. 이런 거라서 솔직하게 말하면은 지금은 안 좋은데 미니팩 나오면 다시 또 갑자기 또 도적 메타 올 수도 있어요. 특히나 이 알레코가 도적을 또 좋아하는 것 같으니까. 뭐 의외로 갑자기 또 그냥 닥치고 사월에 도적이 또 좋을 수도 있고. 그쵸. 옛날에 희망 고문했는데 요새는 안 써? 쓰게 만들어줄게 그냥. 아무튼 도적은 여기까지.